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신직업 라라가 나왔잖아요. 라라와 관련해가지고 영상, 제 느낌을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또 신직업 마스터 아닙니까? 그만큼 이 테스트업에 처음 나왔을 때 신직업을 많이 키워보고 경험도 많아서 1차 테스트에 나왔던 이 신직업들을 보여드리면서 제 느낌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라라가 처음 나왔을 때 설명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워 보였어요. 뭐 이것저것 뭘 흡수한다, 발현한다 막 이래가지고, 그리고 또 정력이 4마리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이 정력마다 막 뭐 써줘야 되고 뭐 용맥이 있고 뭐 설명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와닿았거든요. 테스트서버 뜨자마자 가서 육성을 했는데, 일단 테스트 서버 1차 테스트 서버에는 뭐 스킬 효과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퀘스트도 없고, 다른 직업들도 보면은 1차 때는 거의 다 퀘스트예요. 신직업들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1차 때는 뭐 거의 뭐 쓸 수 있는 스킬이 없고 그냥 2차를 가기 위한 초보자 느낌이죠. 근데 처음부터 빅뱅을 써가지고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텔레포트가 아니고 더블 점프고 또 윗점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는 신캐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델도 나왔을 때도 그렇고 호영도 그랬고 페파도 그랬고 아크도 그랬고요. 굉장히 그냥 1차 때부터 요즘 신직업들은 있을 게 다 있는 직업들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2차까지 넘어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라라도 빨리 30을 찍고 2차로 넘어갔습니다. 2차를 찍자마자 와, 확 달라져요. 뭔가 이 같은 맵에서 사냥하는데도 불구하고 1차 때랑 2차 때 그 느낌이 확 다릅니다. 이걸 어디서 느꼈냐면 아델도 느꼈는데, 2차에서 3차 넘어갈 때 그 소드를 뽑으면서 와 공격을 하는데 와 진짜 역대급이었거든요. 2차 때도 물론 엄청 좋았어요. 아델이 2차 스킬이 굉장하잖아요. 아크 때도 진짜 역대급 느낌을 받았는데 아크는 점점 좋아진다고 생각을 한다면 아델은 3차부터 빵 터지는 뭔가 카타르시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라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얘는 3차가 아니라 2차 때부터 보시면 맵 전체를 장악하고 용맥을 딱 가가지고 발현을 시키면 소환수들이 뭐 이렇게 큰 게 나오는데 와 역대급 직업이 나왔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기동성도 좋은데 맵 장악력도 좋고 2차부터 장난 아니야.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고 빠르게 육성을 진행했습니다. 페파도 그렇고 아크도 그렇고 호영도 그렇고 아델도 그렇고 굉장히 2차 때부터 굉장히 좋았는데 2차는 역대급으로 라라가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3차로 넘어갔죠. 막상 전직을 했는데 아델 같은 감동이 없었고 3차부터 어떻게 본격적으로 그 직업이 갖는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페파도 3차를 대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공격을 쓰면서 더 굉장해지고 이동기도 생기고 굉장히 좋잖아요. 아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아까 말씀드렸고, 호영도 3차를 하면서 여러가지 사냥에 도움되는 스킬을 주면서 굉장히 좋아지고, 아크는 뭐 장난 아니죠. 아크도 마찬가지고. 근데 라라는 2차의 스킬이 3차보다 훨씬 좋은 느낌을 받아요. 3차의 스킬은 뭐 자기를 도와주고 뭐 각종 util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쓰면 그냥 뿅 이렇게 줄기가 나가서 나가는 건데 그렇게 큰 감동이 없어요. 오히려 2차 스킬이 훨씬 더 좋아서 얘네로 사냥을 해야 되는 느낌? 그냥 굳이 3차를 안 써도 사냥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딜이 굉장히 약해요. 페파도 처음에 딜이 엄청 약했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 그래가지고 아, 제가 페파 딜 너무 약하다 그랬는데 페파가 결국 본섭에 나올 때 굉장히 강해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얘도 딜이 지금 이 용맥을 써가지고 사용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기존 이 빅뱅 스킬, 빅뱅이라고 할게요. 빅뱅을 닮아서 빅뱅 스킬을 약하게 만들고 되게 데미지를 굉장히 낮춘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낮아요. 페파보다도 낮아요. 왜냐면 페파는 딜이 낮았더라도 사냥할 때 사출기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 번갈아 가면서 쓰면. 그러니까 어려움이 없이 그냥 제자리 사냥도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1차 테스트 때 데미지는 약하지만 사냥에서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른 직업들은 당연히 뭐 다 좋았고요. 근데 얘는 스킬 쓰는 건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다고 설명은 어렵게 느껴졌지만 막상 그냥 용맥이 있으면 2차 스킬 하나로 그 용맥을 다 사용할 수 있고 3차 스킬 하나로 그 용맥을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쉽지만 귀찮아요. 쉽지만 불편해요. 이거는 계속 4차, 5차를 가면서 더 느껴지는데 그렇게 뭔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2차의 감동이 3차까지 남아있어가지고 괜찮았습니다. 4차는 라라를 강화해준다는 스킬이라서 아, 굉장히 괜찮겠구나. 4차까지 가보자 하고 4차를 갔는데 일단 딜적인 부분이 너무 약해서 아쉽긴 한데 약해도 너무 약해요. 제가 보통 테스트 서버를 키울 때 거의 다 동일하게 똑같은 템을 거의 다 주고 사냥을 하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인데 그래도 약합니다. 그리고 아델 같은 경우는 divide를 쓰면서 칼을 뽑아서 이렇게 사냥하고, 호영도 부채를 날리면서 게이지가 차면 호접지몽을 쓰고 뭐 이런 스킬을 쓰면 되고, 지금은 여러 신직업들이 너프를 당했지만 아크도 처음에 이 이동기로 사냥을 하고 변신을 하면서 사냥하는 이 모습들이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 라라는 4차가 돼도 큰 감동이 없습니다. 왜냐면 일단 4차 스킬을 쓰면은 빅뱅을 쓸 때 막 추가타처럼 정령들이 공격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멋있긴 하고 좋긴 한데 강제되는 느낌이 있어요. 빅뱅이 너무 약하니까 소환수를 소환해야 되고, 이 빅뱅이 너무 약하니까 강화를 해야 되고, 이 빅뱅으로만 사냥하고 싶은데 이 강화 스킬을 꼭 써줘야 되는 그런 느낌? 근데 이 용맥을 가서 강화 스킬을 쓰려면 직접 가서 써야 돼요. 뭐 다른 직업들은 결국은 자기 스킬을 게이지를 채우지만 자기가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아크도 변신하는 거지만 결국은 게이지가 어느 정도 차서 자유롭게 쓰다가 또 이제 바꿔가면서 하는 건데, 얘는 특정 용맥에 가서 그 용맥을 발현시키고 흡수시키고 이런 메커니즘 자체가 어렵진 않지만 굉장히 귀찮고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결국 1차 때 3개를 쓰고 2차 때 3개를 쓰고 3차 때 3개를 써야 된다는 거, 결국은 9개의 용맥을 계속 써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연계가 아닌데 연계 느낌이 나고, 스택 개념이 아닌 것 같은데 스택 개념의 느낌이 나요. 그래서 굉장히 좀 계속 같은 표현을 쓰는데 번거롭습니다. 사냥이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볼 때는 되게 이쁘고 멋진데 다른 신캐들과 비교했을 때 2차 때는 최강이지만 다른 신직업들은 2차, 3차, 4차를 걸치면서 굉장히 더 사냥 능력이 풍부해지고 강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라라는 2차 때 그 큰 감동을 쭉 끌고 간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오히려 2차 때 감동이 3차, 4차를 거치면서 쭉쭉쭉 떨어져요. 결국은 테스트 서버에서 볼 거는 이 직업의 데미지보다는, 데미지는 운영자님들이 그냥 대충대충 바꿀 수 있잖아요. 뭐 스킬 뭐 댐뻥을 시켜주든지 뭐 크확을 올려주든지, 데미지는 그냥 뭐 숫자 노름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 직업 자체의 스킬 메커니즘을 봐야 되거든요. 페파도 약했지만 이 스킬 자체 메커니즘이 좋아서 제자리 사냥도 가능하고 사냥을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아크는 조금 캔슬하는 게 힘들어서 그랬지만 일단 사냥에서 너무 다 매끄럽게 진행되니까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 라라는 쉽지만 불편하고, 보스를 돌 때도 9가지에 써야 되는 버프라고 해야 될까, 스택이라고 해야 될까, 어쨌든 이 용맥을 계속 보스마다 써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가 원하는 용맥으로 바꿀 수도 있고 용맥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3개밖에 안 되고, 그리고 바꿀 때도 뭔가 한 번 더 틱틱 눌러줘야 된다는 것 자체가 컨트롤 할 때 굉장히 좀 거슬리고, 보스의 그 하나하나를 피하는 그 미세 컨트롤 할 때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얘가 util은 나쁜 건 아니거든요. 6초짜리 텔레포트도 있고 위점도 있고 앞으로 가는 것도 있고 댕감기, 유사 무적기도 있고요. 그리고 자체 bind도 있어서 괜찮은 직업이긴 한데 오히려 이 용맥 쓸 때 더 많이 죽을 것 같아서. 그리고 문제점이 이 용맥이 있으면 용맥을 쓸 때 직접 와서 멈춘 상태에서 스킬을 써야지 용맥들이 반응을 하거든요. 차라리 이게 점프하면서 용맥을 쓸 수 있게 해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 얘가 지금 답답한 게, 여러분들이 사냥을 할 때, 뭐 아델이 사냥을 할 때 뭐 18초마다 버프를 계속 써줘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아크도 그렇고 얘는 계속 한 몇 초마다 10초에서 20초 사이마다 계속 버프를 써주는 느낌입니다. 왜냐면 멈춰서 써야 되는 거. 이게 공격 스킬이고 사냥을 도와준다면 그냥 지나가면서 스킬을 써서 용맥이 발현되거나 흡수된다면 진짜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근데 사냥하다가 멈춰서 용맥을 쓰고, 사냥하다가 멈춰서 용맥을 쓰고 이러니까 매 순간순간마다 툭툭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 매끄러운 사냥이 되지 않습니다. 이 신직업들의 장점은 굉장히 매끄러운 사냥과 매끄러운 보스 능력에 있는데 라라는 매끄럽지가 못해요. 이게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데미지는 뭐 패치가 돼서 나온다고 쳐도 이 매끄럽지 못한 사냥 능력과 보스 능력은 굉장히 1차 테스트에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큰 아쉬움이에요. 이 부분만 어떻게 해결해 준다면 라라는 진짜 좋은 캐릭이 될 것 같습니다. 용맥을 자유롭게 사용만 할 수 있게 해준다면. 근데 이게 컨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현재 1차 테스트는 호영, 아델, 페파, 아크랑 비교했을 때 절대 그 위가 아니에요. 근데 사냥 능력이 나쁜 건 아니지만 사냥 능력이 좋다고 할 때 편리함도 있고 또 사냥을 잘하냐도 있잖아요. 근데 모두가 다 잘하지만 편리함이 없습니다. 귀찮아요. 뇌빼기가 안 돼요. 툭툭 끊겨요.
보스 때도 결국은 이 용맥을 찾아 떠나는 이 행태가 굉장히 큰 마이너스 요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1차 테스트의 라라는 생각보다 좋지 않다. 예쁜 쓰레기는 아닌데 예쁜 불편함? 멋있는 불편함? 지금 이 스킬 메커니즘으로 나온다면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탈 것 같고, 조금 이 스킬 메커니즘의 변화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좋은 직업이라고 평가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딜은 너무 약한 것 같고, 원래 이렇게 약하게 하다가 본섭 나올 때 굉장히 세게 나오잖아요. 그 굉장히 세게 나올 때보다 조금 낮추더라도 용맥을 좀 바로바로 쓸 수 있게 해줘서 좀 편리하게 조금 이게 뚝뚝 끊기는 느낌을 없게 개선해서 나온다면 오히려 훨씬 좋은 캐릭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